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yeah. Feel the buzz, the urban symphony. This is where we're meant to be. Travel in the city, make it your own. The city's your stage. Welcome home.
네, 방구방구 방방구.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 오늘 좀 늦게 출근을 했네요. <laughs> 청담동 도착하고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을까 콜 하나 잡았는데 일단 강남 삥으로 하나 시작하겠습니다. 청담에서 논현동이라는데 위치가 학동역 옆이네요. 일단 첫 콜 빠르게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여기 바닥에 길이 미끄러워요. 인도 있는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우리 집 넣으셨어요?
예, 넣어놨습니다.
네, 우리 집으로 가는 중. 십 분이면 가요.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 머리 아파. 술, 술 섞어 먹었더니 너무 머리 아프네.
아유, 첫 콜을 가까스로 <laughs> 완료를 이제 했네요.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인데 대기를 한 이십오 분? 그 정도, 이십오 분이 뭐야, 거의 삼십 분 좀 안 되게 한 것 같아요. 대기비가 오천 원 더 붙어서 금액은 삼만 천 원짜리로 변경이 됐긴 했는데, 와, 버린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laughs> 벌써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이제 한 콜을 완료했다니 큰일 났네. 이제부터는 나가는 콜을 빨리 잡아야 될 건데, 저는 여기서 지금 어디야, 을지병원 사거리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내려가서 다음 콜 한번 잡아볼게요. 맞춤을 켜놔야겠다. 뭐라도 들어와라. 용인 빼고. 와, 강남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아, 삥 안 탈라고 계속 걸으다가 끝내는 로지로 수내동 가는 걸 하나 잡았네요.
오, 그냥 강남빙 계속 탈까 하는 마음이 딱 드는 순간 얘가 딱 떴습니다. 와, 몇 개 놓치니까 힘드네요. 비도 오고 비가 갑자기 막 보슬보슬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압구정에서 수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서현으로 가야 되는데 수내로 가네요. 그래도 인근이니까 가면 또 뭐 하나 뜨겠죠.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니, 목적지가 어디세요?
분당 이매동 청구 아파트.
출발하겠습니다. 야외에 세우실 거예요?
네, 네.
여기다 세워드릴까요, 그럼?
네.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방구 방구 방방구. 용인을 안 가니 성남을 가네. <laughs> 여기는 이매촌이고요. 여기서 서현 쪽으로 지금 나가려고 봤는데 기사들, 어, 기사들이라 그래서 죄송합니다. 기사님들이 너무 많습니다. 서현에 꽉꽉 찼습니다. 방구 효과인가요? 정자 아니면 서현이라 그래서 오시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그건 제 기준으로 남자는 정자고 서현이는 제가 서현이를 만나러 가는 거고 제 기준입니다. 여기 오지 마세요. 콜 상황이 안 좋습니다. 아, 서현까지 가는 동안에 콜이 좀 나와야 될 건데 지금 판교를 갈까 야탑을 갈까 서현을 갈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내 사랑 서현이를 만나러 가는 건데, 서현아 기다렸다. 콜 하나 나한테 주렴. 이상한 거 주지 말고 힘들게 왔잖아. 일단 다음 콜 한번 잡아봐야 되겠습니다. 서현아, 너만 믿는다. 와, 이거 도착하면은 버스 있나? 어, 이거 지금 잘못 잡았나? 잡고 나서 지금 후회가 되는데. <laughs> 몰라, 씨. 여기서 서현이가 배신했어. 콜을 계속 안 줘. 한 시간 가까이 죽었습니다. 그냥 어차피 베린 몸 어쩔 수 없네요. 가야겠습니다. 아, 힘들다. <laughs> 오늘이 어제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우리 고객님 이거 밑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너무 기분 좋게 바로 이거 잡자마자 바로 문자가 왔거든요. 몇 번 기둥에 있다고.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딱 보아하니 <laughs> 좋아할 수밖에 없는 착지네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가면 그냥 이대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걸어서 한참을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버스 들어가는 버스는 아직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도착해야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일단 가볼게요. 나를 기다리고 계시군. 큰일 났다. 가야 돼 말아야 돼. 사장님 신봉동이요. 네. 출발할게요. 우와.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laughs> 이 시간에 여기로 올 줄이야. 야, 이 대낮에 여기 예나의 정원 그런 거기 한번 가봤거든요. 콜 잡으러. 와, 그거 말고는 이 시간에 여기로 왔다고? 지도 한번 보세요. 여기입니다, 여기. 오, 이, 아, 또 버스가 지금 들어오는 거 보고 제가 여기 콜을 잡고 그냥 온 거거든요. 근데 버스가 이렇게 쭉 갔으면 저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가 종점, 종점이 아니라 여기가 회차, 회차하는 데예요. 여기 신봉동 광교산 등산로 입구, 여기가 회차하는 데로 알고 있거든요. 회차해서 죽전으로 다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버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 몇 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들어오고 있는 버스가 있는데 막차가 열한 시, 열한 시 사십구 분. 그 막차가 출발지가 혹시 신봉동에가 출발지인가? 어? 그러네. 아닌데? 차고지가 여기가 아닐 거 아니야. 여기면 안 되는데? 어? 차고지가 죽전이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 버스가 다시 나가는데? <laughs> 또 들어오는 버스 기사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일단 나온다는 가정하에 죽전역 가는 버스가 있어서 일단 들어왔거든요. 오, 버스 정류장은 바로 앞인데 일단 버스 한 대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분한테 물어보고, 만약에 어? 여기가 종점이라면 나가는 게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laughs> 광교산 그 아파트 있는데 그쪽까지 계속 걸어 나가야 돼요. 걷는 거야 뭐 어렵지 않은데, 아, 그래도 안 되는데.
아, 버스 이따 들어오면 물어봐야겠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이 버스가 여기가 종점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일단 시-, 저쪽 편으로 내려가긴 해야겠어요. 내려가면서 버스를 기다려야지. 그냥 마냥 여기 서 있으면 안 돼. 콜도 안 나오는데 서 있으면 그냥 한 시간 이상 죽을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미련한 짓을 또 했네. 버스 이거 오는 거 보고 분명히 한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버스가 저기 등산로 입구가 종착지라면 더 이상 회차를 안 한다면 주옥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고, 회차를 한다면 다행히 죽전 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거죠. 예, 길에서 오래 죽다 보면 그냥 이런 콜 잡게 돼 있어요. <laughs> 안 내려가려고 밑에 화-, 화성이나 이런 거 주는 것도 그냥 다 패스했는데 결국은 여기로 왔네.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장비기사도 아니고 맨날 뚜벅이가 뭐 구석쟁이만 댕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일단 한번 버스 오면 물어볼게요. 어, 예상했던 일로, 예상했던 대로 주옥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버스가 들어가면 안 나온다네요. 어허, 나가는 차, 아까 저 트럭 나가는 거면 태워주세요 하려 그랬는데 안으로 더 들어가시네. 일단 어쩔 수 없죠 뭐. 열심히 걷는 수밖에. 걸어가다가 여기는 지금 길이 좀 아직도 눈도 많고 미끄럽거든요. 조금 넓은 길 가면 뭐 자전거 타이죠. 안 되겠습니다. 네. 그 버스 노선을 잘못 봤네. 잘못 봤어. 반대로 안 타고 들어간 게 어디야. <laughs> 일단은 여기서 최대한 빠르게 걸어서, 아, 저 이마트까지 먼데. 이마트 그 거기 가도 문제인데, 콜 없으면 또 어디야? 풍덕천 수지구청인가? 그쪽까지 또 가야 되는데. 뭐라도 뜨겠죠. 멀리서라도. 맞춤 삼 킬로미터 박아놨습니다. 일단 뭐라도 뜨면 이동 한번 하면 되죠. 어, 미끄러워 여기. 반들반들하죠? 미끄럽습니다 아직. 하여튼 버스 못 타면 걸어서 가고, 걸어서 힘들면 자전거 타고 가서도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한 사람 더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뺑 돌아서 왔어요. 사장님 불러드리려고.
어, 우와.
바로 터널 있는데 터널로 이랬는데
챙긴 거 아니에요? 옷. 옷이요? 안 챙겼어요.
괜찮아?
네.
거기를 지나가서 나서.
여기는 신논현, 신논현입니다. 교보타워 사거리. 용인에서 신봉동에서 택트를 해서 올라왔네요. 지나가고 있는데 아저씨가 부르네요. 강남 가시죠? 하면서 태워주시네. <laughs> 일단 여기 왔는데 비가 와서 움직이기가 조금 애매하네. 강남역 쪽으로 좀 갈까 했는데, 아, 비가 오네요. 그래서 지금 못 움직이고 여기 여기서 지금 비를 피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우, 여기도 콜은 없네. 와, 강남에도 콜이 없습니다. 기사님들 엄청 많아요. 어, 이거 봐. 어우, 무슨 몇 명이야? 로지로 백사십 명이 나오네. 야, 벌써 이제 픽 올라오는 거 봐요. 상동, 중동 간다고 픽도 올라오고 다들 그냥 힘들어서 벌써 일찍 퇴각하시는가 봅니다. 비도 오니까 그냥 빠른 퇴각이 답인가 봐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이 차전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 차전이 가능할까 모르겠네요. 음, 차라리 집 방향이라도 또 뜨면 그냥 집에 가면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노원이든 동대문이든 어디든 구리 남양주 다 좋으니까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 콜 한번 기다려보고. 아, 묵동이 압구정에서 떴어. <laughs> 압구정 묵동이 딱 떴네. 만 구천이백 포인트. 가격 나쁘지 않은데 십오 분짜리. 에헤이. 일단 여기서 신사 쪽으로 가야 되나? 어, 강남 쪽으로 가야 버스 타더라도 버스 그쪽으로 갈 텐데. 일단 한번 지켜볼게요. 코라 떠라. 요 교보타워 사거리에서 대기하는 게 맞나? 기사님들 이게 많, 많은데. 전 항상 여기 오면 신사나 강남역 방향으로 그냥 걸어갔거든요. 굳이 여기 안 서 있고. 근데 이쪽에 서 있는 게 맞나? 한번 지켜보죠 뭐. 와, 여기 서초 쉼터 처음 와봤거든요. 어, 커피도 있고 좋네. 따스하니 잠깐 졸고 있는데 바로 길 건너에서 중곡동 가는 콜이 떴네요. 아유, 집에나 가자 하고 있는데 마침 딱 뜨네. 아이고, 고마워라. <laughs> 일단 저는 여기서 중곡동 가격은 쌉니다. 싸지만 집에 가야겠습니다. 오늘 완패한 날입니다. 날씨에도 졌고 콜에도 졌고. 와, 오늘 카카오콜 꼴랑 하나 탔다가 지금 이제 하나 더 잡았네요. 어우, 초저녁에, 초저녁이 아니죠. 좀 늦게 나오긴 했는데 콜이 막 나오기 시작할 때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은 게 페인의 원인입니다. 바로 이 앞에 메가커피 아닌데? 이 건물인데? 여기서 콜이 떴으니까 저는 중곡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성분이네요. 여성분. 오, 앞에 타셨네. 안녕하세요. 중곡동이요. 오, 죄송해요. 출발하겠습니다.
내리실 수 있을 정도만 붙이면
네.
네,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창문 바꿔주세요.
껐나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옷이 두꺼워서 힘드네. 여기는 중곡동입니다. 황진이, 티파니, 불꽃, 핑크, 마돈나, 야시시, 초콜릿. 아직도 이런 데가 있네요. <laughs> 중곡동에는 안 없어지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양귀비. 아, 저는 지금 면목역 쪽으로 슬슬 걸어가고 있고요. 면목역까지는 거리가 있구나. 사가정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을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반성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콜 송도를 갔어야 했는데 청담에서 송도 사만 사천 포였는데 그거를 고민을 하다니, 아, 월요일이라 송도를 고민을 했습니다. 이런, 그 첫 콜이 시작이 좀 늦다 보니까 대기까지 걸리고 하나 콜 완료하는데 열 시가 돼버렸어요. 아, 한 시간 동안 그냥 첫 콜 하나 가지고 매달려 있었던 게 너무 큰 페인이고, 열 시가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콜이 뭐 들어와도 어디를 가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그냥 분당 이매를 갔는데 이매에서도 딱히 뭐 좋은 건 못 보고 분노의 용인 신봉동. 아, 그게 또 페인이 될 줄이야. <laughs> 당연한 거고, 그건 이제 페인이 될 거는 당연한 상황이었고요. 일단 뭐 택트를 해서 빠르게 강남을 넘어왔지만 강남도 콜 상황은 좋지 않네요. 그래서 그냥 집이나 가자 하고 있는데 마침 중곡동이 떠서 잡고 넘어오긴 했습니다. 이제는 뭐 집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 끝난 거죠. 여기서는 뭐 동네 삥이나 좀 뜨면 다행이고, 안 뜨면 복귀는 해, 아니, 복귀를 해야 되겠습니다. 간만에 일찍 들어가서 좀 쉴까 하고 있었는데 또 대박이. <laughs> 또 대박이에 유혹이. 예, 나에게 대박이란 어떤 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laughs> 콜 타는 것보다 대박이 가는 게 더 많은 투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콜이 좀 있었으면은 중곡동 안 잡았을 수도 있어요. 그냥 다른 데 이동하면서 조금 더 타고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중곡동을 잡은 거는 시간도 너무 늦었고 이제는 어딜 가기도, 오, 이, 이거 하나 잡아야겠다. 어, 말하고 있는데 하나 딱 뜨네. 노원이네. 어, 노원 좋았어. 엠버스 타고 바로 또 건너와야겠습니다. 노원구 동일로. 아, 이게 아니야. 위치 봐야 돼. 일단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요. 맞죠? 이 차.
이거 맞아요? 아, 저 앞에 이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트렁크 열려 있길래. 사장님 공릉동.
우와! 찍어주신 주소로 가면 되죠?
어디로 찍혀 있어요, 혹시?
도착지요? 백팔십이 길 사십칠 다시 이십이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뒷문 안 닫혔어요, 사장님?
네, 안 열려요. 다시 열어줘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안 되나요?
음, 아예 안 열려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거 풀었거든요. 예. 갈게요.
맞아요.
이거 주차 어디다 해야 돼요?
그, 그냥 이 뒤에 세워주세요.
저, 저 차 뒤에다.
너, 너는 왜 추워서 지금? 너, 너 웃음이 없어. 거짓말하지 마. 아, 싫어. 사장님, 이 앞으로 붙여주세요.
저쪽으로요?
네, 됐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요렇게요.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예.
계좌번호 한 번만 알려주실래요?
방구방구 방방구 마, 마무리 인사 할 시간이네요. 여기는 공릉동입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면목동에 또 다른 <laughs> 선약이 있어서 어차피 이제 퇴근도 해야 될 시간이고, 아, 요새 슬럼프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찍고 하면서부터 또 단톡방 만들고 이러면서 예, 사람들의 시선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약간 부담, 부담스러운 것도 좀 있고, 아, 좀 없지 않아 뭔가가 저를 자극하는 게 생겨야 되는데 그런 자극보다는 약간 기죽이는 <laughs> 그런 상황이 온 것 같아요. 여기서 빨리 회복을 해서 원래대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콜 받는 게 조금 힘들어졌어요. 이 카카오 열심히 타줬는데 갑자기 카카오 콜발이 뚝 떨어졌습니다. 아, 다시 끌어올리는 그 사, 그날이 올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단 뭐라도 진짜 내일부터는 막 타야 되나 봐요. 아, 콜발을 올리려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콜발이 너무 많이 죽어 있습니다. 옆에 분들을 막 콜 뜨고 할 때 저한테 안 떠요. 아까 쉼터에서도 이렇게 보니까 카카오 소리는 울리는데 어, 저한테는 안 오더라고요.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뭔가 좀 노력을 좀 더 해야겠고, 뭐 단가 가지고 욕해도, 욕하더라도 <laughs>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니 일단 가야 될 거 그냥 가리지 말고 가야 될 콜이라면 가야겠습니다. 뭐 한 콜, 두 콜 제가 탄다 해서 전체적인 단가가 떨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안 가더라도 누군가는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양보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 밥줄, 밥줄 지켜야 되니까 강남빙도 최대한 이제는 안 탈라 하거든요. 아까도 이제 첫 콜 빙 하나 타고 나서 그 다음에도 계속 주는데 안 잡았어요. 일부러. 시간도 늦었고 빙 탔다가는 계속 강남에 있을 것 같아 갖고 안 잡고 계속 버텼는데 어, 안 되겠어요. <laughs> 이제는 그런 거 없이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뭐라도 타면서 움직여야지 강남빙 같은 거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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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 시간 다 보낸다 이런 생각 다 저버리고 그냥 무조건 주면 타고 계속 이동을 해야겠습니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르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한 콜 타고 다음 콜 타는 데까지 한 시간 반씩 텀이 생겼어요. 너무 죽는 시간이 많으면 그만큼 수익에 지장을 주니까 또 아침까지 또 안 하잖아요. 제가 아침, 원래 아침까지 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또 안 하고 한 두세 시, 늦어야 두세 시 전에 마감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더 이렇게 좀 조바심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없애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스타일을 못 버리네요. 편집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늦게 들어가면 힘들거든요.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러다 보니까 아, 좀 일찍 퇴근하자 하고, 근데 중요한 건 또 그렇게 일찍 와놓고 밥을 먹는단 말이에요. <laughs> 대박집을 간단 말이죠. 대박집 갔다가 또 가면 대여섯 시 막 이러잖아요. 그 대박을 끊으려고 제가 당분간은 대박을 끊으려고 했는데 아, 오늘 또 어쩔 수 없이 대박집에 모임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뭐 단둘이 일 대일 모임이긴 한데 그래도 처음 뵙는 분이라 또 거부할 수도 없고 한 번쯤은 꼭 뵙고 싶은 분이라 그분을 뵈러 한번 가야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월요일 힘들었겠지만 그만큼 또 많이 하신 분도 계시고 적게 하신 분도 계시는데 이 날이 빨리 지나가기만을 저희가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만들려고 해도 안 만들어지고 그냥 버티다 보면 일월달 지나가고 신정 지나, 아니, 구정 지나가고 나면 이월달부터는 좀 풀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일월달은 조금 힘들지만 잘 버텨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달에 열심히 달린 거거든요. 일월달에 힘들 걸 알고. 그러니까 힘들어도 조금만 참으세요. 금방 좋아질 겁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이 밤에도 함께 걸어가요. 그대 곁에 머물게요. 바람결에 실려오는 짧은 사연.